하나님은 인간을 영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인간을 영적인 존재로 창조하셨죠. 창세기 2장 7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생령, 생령이라고 쓰여진 이 단어는 히브리 언어로 네페쉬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 단어는 주로 영혼으로 사용이 되어지는 단어입니다. 사람이 영혼이 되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즉 하나님이 인간을 다른 동물들과 다르게 창조하신 것은 니시마트 하임, 즉 하나님의 기운을 넣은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인간이 영적 존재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을 참 특별하게 창조하셨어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사람에게만 영을 불어넣으시고 사람을 영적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영을 믿지 말라고 이야기를 해요. 오늘 본문 1절에서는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라고 개역개정은 번역을 하고 있는데, 이 문장만 그냥 놓고 보면 영을 믿지 말라 이런 뉘앙스도 포함이 되는 것 같은데, 사실 이 말씀을 이제 다른 번역에서는 이렇게 번역을 해요. 우리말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을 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영이라고 다 믿지 말고, 영이라고 다 믿지 말고 그 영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인지 시험해 보십시오. 거짓 예언자가 세상에 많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영이라고 다 믿지 말고 라고 이야기를 해요. 영이라고 다 믿지 말라는 거예요. 이 말씀은 영적인 존재인 사람을 다 믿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 속에 역사하는 그 영적 존재의 실체를 파악해라, 그런 뜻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것을 우리는 영분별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고린도전서에서는 이 영분별이 하나의 은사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 가지 은사를 나열하면서 그 중에 하나 영을 분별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0절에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을 통역함을 주시나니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영을 분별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사도 요한은 모든 영이라고 다 믿지 말고 그 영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인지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영을 분별해야 하는 이유에 관해서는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가 이 땅에 나와 있는데 그것을 영적으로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영을 분별할 수 있느냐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이 영 분별을 할 수 있느냐라는 것에 대해서 2절과 3절 말씀에서 그 방법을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라고 하면서 이 영을 분별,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과 하나님과 상관없는 영, 하나님을 대적하는 영을 분별하는 법에 관해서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라고 하면서 그 뒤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곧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하면서 쭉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 4장 2절과 3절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지 않는 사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알고 계시는 바와 같이 초대교회 때 많은 이단들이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하거나 혹은 예수님의 인성을 부인했어요. 우리의 구세주이신 예수님은 완전한 신이시며 완전한 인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은 완전한 신으로만 오셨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었고, 어떤 무리의 사람들은 예수님은 신이 아니라 예수님은 인간이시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당시 에베소 교회의 사람들은 이 이제 사도 요한이 요한 1서, 2서, 3서를 쓸 때는 에베소 교회를 담당하고 있었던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근데 당시 에베소 교회를 비롯한 이 소아시아 지역에는 예수님이 육체로 오신 것을 부인하는 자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쓴 것을 보면은. 그래서 요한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그런 자들이 적그리스도의 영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수의 인성을 부인하는 자들이 적그리스도의 영이다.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으로 오셨는데, 예수님은 완전한 신으로 오시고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으로 오셨는데 이것을 부인하는 자들이, 예수에 대해서 잘못 가르치는 자들이 적그리스도의 영이다라고 요한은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자들이 이미 교회에 들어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 자들이 이미 교회에 들어와서 교회를 어지럽히고 또 교회에서 예수님에 관해서 잘못된 사상을 가르치고 그로 인해서 사람들을 미혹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어제 제가 이제 텔레비전을 보다가 TV를 보다가 채널을 돌리다가 어떤 채널에서 그 세계사에 관한 강의를 하는 프로였는데 기독교가 어떻게 로마의 국교가 될 수 있었나 라는 주제를 가지고 강연을 하더라고요. 기독교가 로마에서 이제 합법적인 종교가 된 게 대략 320년 어간이고, 그리고 로마의 국교, 유일한 종교가 된 게 한 380년 어간인데요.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그때까지 그 여러 번의 박해가 있었거든요. 수도 없는 박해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정말 말도 안 되는 박해 가운데서, 그 처참한 박해 가운데서도 기독교가 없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박해가 있으면 있을수록 더 기독교는 단단해지고, 박해가 있으면 있을수록 기독교는 더 많이 복음이 퍼져나갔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정말 무서운 것은 외부에서 오는 박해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정말 교회를 와해시키고 교회를 무너뜨리는 것은 외부에서 오는 박해가 아니라 내부에서 교회를 어지럽히고 내부에서 잘못된 사상을 가르치고 내부에서 거짓된 영으로 사람들을 미혹시키는 것, 이것이 훨씬 더 무서운 것이었던 거예요. 이런 일들이. 그리고 실제로 초대교회 때 이런 일들이 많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내부에서 교회를 어지럽히고 내부에서 잘못된 사상을 가르치고 내부에서 예수님에 관해서 잘못된 이야기들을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로 인해서 교회가 많이 어려웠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도 요한은 오늘 영을 분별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가짜를 분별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진짜를 아는 것입니다. 가짜를 분별하기 위해서는 진짜를 알면 돼요. 왜냐하면은요, 진짜는 하나인데 반해서 가짜는 그 수를 셀 수도 없이 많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가짜를 연구한다고 해서 그 가짜가 내가 연구한 그것만이 가짜가 아니고 수도 없이 다른 가짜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것을 분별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진짜를 아는 거예요. 진짜를 알면 가짜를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그 위조 지폐를 감별하는 사람이 하는 훈련이 진짜 지폐를 계속 보는 거래잖아요. 진짜를 확실하게 아는 것, 그것이 진짜를 분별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진리를 알게 된다면 적그리스도의 영을 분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당시에 사도 요한도 그 성도들이 진리를 알기를 원했던 것 같아요. 진리가 누구죠? 진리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당시에 쓰여진 요한의 책들 중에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을 보면은 그 교회 성도들에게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기 위해 내가 이 글을 썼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진리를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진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요한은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는 것을 강조를 해요. 진리 안에 속한 사람. 4절 말씀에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 적그리스도를 이길 수 있다라고 요한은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은 우리의 소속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요한은 요한일서에서 성도가 하나님께 속한 증거에 관해서 세 가지를 이야기를 했어요. 앞에서 다룬 말씀들인데 첫 번째는 빛이신 하나님과의 참된 사귐이 있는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죄와 거짓을 버리고 의를 행하는 것. 이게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증거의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사랑이신 주님 안에서 형제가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거짓 영을 분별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그분의 대속이 구세주임을 믿고 고백하는 것이다라고 요한은 요한 1서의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것들이 하나님께 속하기 위한 필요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자를 판별하기 위한 시금석이라는 거예요. 즉 누구라도 이런 조건들, 이 세 가지의 조건을 충족시킨다면 그때 하나님께 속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자라면 당연히 이런 것이 뒤따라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라면 이런 것들이 반드시 뒤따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적그리스도를 이길 수 있다라고 요한은 요한 1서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세상에 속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세상에 속하지 않아요. 세상에 속하는 것과 하나님께 속하는 것을 동시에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속한 자들은 하나님께 속해야 돼요. 그리고 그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진리의 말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오늘 본문 5절 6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자들은 세상의 말을 하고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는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6절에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한국 사람은 한국 사람의 말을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한국 사람은 한국 사람의 말을 알아들을 수 있어요. 한국어를 아는 외국인이라고 해도 한국 사람의 말을 다 알아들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한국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말들이 있어요. 한국 그 문자적으로는 표현이 안 되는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속뜻이 있는 말들이 있다고요. 그것은 그곳에서 살아온 사람, 그곳에서 진짜 속한 사람만이 알 수 있는 말들이 있어요. 우리가 아무리 영어를 잘한다고 해도 미국 사람들이 하는 말을 100% 이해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 말 안에 담겨진 속뜻들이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속한 자의 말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만이 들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 그런 말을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만이 들을 수 있는 말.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의 말을 하기 때문이죠. 하나님 나라의 말을 하기 때문이죠. 살리는 말을 하기 때문이죠. 사랑의 언어를 구사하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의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속하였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자의 말을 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드러낼 수 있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다는 의미예요. 하나님 나라는 통치의 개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완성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속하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로만 하는 신앙은 진짜 신앙이 아닙니다. 말로만 하는 신앙은 진짜 신앙이 아니에요. 교회만 나오는 신앙도 진짜 신앙이 아닙니다. 진짜 신앙은요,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짜 그리스도인, 이것이 진짜 하나님에 속한 자들의 삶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그리스도 안에 진정한 주의 자녀로 인정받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안에 거함으로 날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진리 되신 예수님을 날마다 만나며 그 안에 거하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로써 우리가 그리스도인임을 알게 되고, 이로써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서 미혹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